기왕의 작품들과는 좀 다른 영화이고자 많이 노력했습니다. 그 결과가 어떻게 비쳤는지 저도 궁금합니다. 우리가 살면서 어쩌면 흔한 일일 수는 없으나 그러나 흔하지 않은 일일 수도 있는 그런 부인의 죽음으로 가고 있는 부인을 어떤 마음으로 그 병 구환을 하면서 사람으로서 남편으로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이런 것도 아름다운 것이 아니냐 하는 것을 죽음 앞에다 대고 싶었고요.
우선 바쁜 시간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는 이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입니다. 너무 행복했고요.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너무 꿈만 같고요. 감독님의 99번째 영화였던 하류인생 네, 함께 감독님과 호흡을 맞췄었고요. 그리고 다시 감독님이 불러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은 가졌지만 그걸 쉽게 드러낼 수가 없었던 거는 참 그만큼 감독님은 제 인생에서 참 크세요. 그래서 감히 다시 불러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조차도 감히 드러내지 못했는데 재작년 부산국제영화제 개막 공연을 제가 공연을 하게 됐었는데 그 제 모습을 보고 감독님께서 이 영화에 제의를 해주셨어요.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. 그리고 그만큼 감독님이 어떤 그 모습을 보고선 어떤 제 모습을 그리셨을 텐데 제가 얼마큼 잘했을까라는 뒤돌아봄이 있습니다. 감독님의 작업은 진짜 큰 배움이 있고요. 그리고 그 어떤 촬영장에서 얻지 못하는 큰 질문들이 저한테 참 많이 오는데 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계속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줬던 작품이 바로 화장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도 영화 함께 정말 열심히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예쁘게 나와주셨다고 하니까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영화 많은 분들께서 즐겨주시고 또 저희처럼 행복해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
네.